산전부터 케겔 운동을 하셔야만 그 우리 우리 항 그러니까 질 수축, 질 항문 수축 운동이잖아요. 케겔 운동이. 남자분들은 항문만 수축하는 거고 여자분들은 질 수축까지 같이 해주는 운동이 케겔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산 전부터 하셔서 그 근육을 유연성 있게 만들어 주셔야만 분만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나중에 회복이 빨라져요. 그래서 케겔 운동 연습은요, 다리를 쭉 앞으로 뻗으시고요. 우리가 흔히 아는 케겔 운동은 엄지발가락 마주 대시고 이게 조여주는 운동이에요. 질하고 항문 수축. 다시 한번 쭉 조여보세요. 질하고 항문 수축해보세요. 엉덩이 힘주시고. 케겔 운동은 본인만 알아요. <laughs> 아무리 내가 아무리 봐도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저는. 물론 얘는 긴장한다는 거 정도는 알지만 정말로 질하고 항문을 수축하는가 이거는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선생님이 아무리 봐도 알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이 최대한 질하고 항문을 수축하는 느낌으로 조여주시고 풀어주시고 털어주세요. 다시 한번 질하고 항문 수축해주시고 털어서 풀어주시고. 오랫동안 수축해 계셔도 괜찮아요. 집에서 티비 보실 때마다 하시고 설거지 하다가도 하시고 이거는 서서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케겔 운동은 하루에 백 회 이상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우리 케겔 운동은 산후 운동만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어, 어린애, 어린애부터 말귀를 알아듣는 어린애, 할 수 있는 애, 애부터 노인까지, 어르신, 어르신까지, 뭐 칠십, 팔십 어르신까지 할 수 있는 운동이 케겔 운동이에요. 어르신들도 하셔야 돼요. 그러면 건강해져요, 아주. 자, 다시 한번 쭉 지라고 너무 긴장하시면 쥐 올라요. 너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다리를 조이시는 게 아니라 질하고 항문을 수축하시는 거예요. 다리를 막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도와주는 거예요. 엄지발가락을 마주 이렇게 대시면 이 안에가 긴장이 되죠. 우리 안쪽 근육이 긴장이 되면서 안에 근육까지 쭉 긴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움을주는 거지 이 다리에만 힘을 막 주시고 여기다가 힘을 안 주시면 안 돼요. 쭉 조여주는 느낌은 요, 우리 하복부에다가 많이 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배를 조이시면 안 돼요. 배를 긴장하시면 안 돼요. 배를 수축하면 안 되고 질하고 항문 수축이에요. 쭉 질하고 항문을 조여준다는 느낌을 주세요. 배를 수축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바로 하시고 털어주시고. 이렇게 정말 모르겠다 그러면 자, 일어서 보세요. 어, 케겔 운동을 너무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아무리 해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다리를 쭉 벌리세요. 벌리시고 벌리시고 뒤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쭉. 그러면 우리 엉덩이가 딱 힘이 들어가죠. 그러면서 일단, 일단 엉덩이는 조여졌어요. 항문은 조여졌어요. 질까지 쭉 조여보세요. 천천히 더.
다시 한번 쭉 올리면서 일단 항문, 우리 엉덩이 쪽은 탈, 예, 다리를 뒤꿈치를 올리면서 힘이 들어가요. 힘이. 그러면 이제 질수축 운동까지 쭉 한번 더 조여보세요. 바로 뒤꿈치가 서로 마주 닿아야 돼요. 뒤꿈치가 마주 닿게 해서 올리셔야 돼요. 발레하는 사람처럼 이런 뒤꿈치를 다 완전히 올라갈 땐 닿진 않아요. 달려고 노력을 하셔야죠. 그러면 항문, 우리 질하고 항문 수축되죠? 조여지죠? 뒤꿈치를 자꾸 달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혼자 하기 너무 힘드시죠? 두 분 두 분 잡아보세요. 서로 잡았기 때문에 서로 막 힘 주시면 안 되고, 자, 뒤꿈치를 밀어 올리시고 쭉 수축해보세요. 서로 안 돼요. 서로 안 돼요. 서로 협동심을 발휘해야 돼요. 한 사람만 막 밀면 안 돼요. 다시 바로. 다시 한번 쭉 올려주세요. 바로. 예, 이게 이제는 같이 하시면 좋아요. 아니면 집에서 하실 때는 의자 잡고 하시면 좋아요. 중심 잡기 힘드시니까 의자 잡고 되도록이면 다리를 많이 벌려주시고 뒤꿈치를 쭉 닿게 올려주세요. 쭉쭉 올려주세요. 그래서 뒤꿈치가 안 달려고 그러면 이렇게 달려고 자꾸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안에 긴장이 되죠? 안에 긴장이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중심 잡기 힘드시면 집에 가시면 의자 잡고 벽 잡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 누워보세요. 우리 많이 움직일 거예요, 오늘. 이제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올리시면서 배에 힘 주려고 하지 마시고 괄약근, 우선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하세요. 괄약근하고 질하고 수축해야지. 이렇게 다 생각을 하세요. 그럼 쭉 조여주는 느낌이 들어질 거예요. 바로.